자, 현재 시각이 10시 40분입니다. 오늘 주가가 위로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올라가고 있죠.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람의 방향. 그러니까 얘가 요번 달에 어떻게 움직이냐 할 때 바람의 방향이라고 그래요. 여기 이렇게 누르면 바람, 얘가 밑에서부터 위로 바람이 불고 있는 거야. 이미 지난달에도 얘는 바람의 방향이 밑에서부터 위로 불고 있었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지금 이제 코스닥도 얘가 밑에서부터 위로 불어주고 있어요. 뭐가? 바람의 방향이. 이건 월간 단위로 찾아보는 상대 강도다라고 하는데, 이미 여기는 이미 상대 강도가 좋았어요. 왜냐하면 얘는 5일평선이 얘가 이렇게 쓴 다음에 얘가 여기를 고점을 돌파했잖아요. 위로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작은 게 고점 돌파가 되면은 큰 게 가격 상승을 줘요. 각도가 좋게 상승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얘가 나중에 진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진다는 거죠. 여기 근데 얘가 오늘 이전은 애매모호했었죠. 얘가 고점 돌파라고 하기가. 근데 오늘 비로소 여기도 고점 돌파라네요. 어쨌든 둘 다 발의 방향. 요번 달에 발의 방향은 둘 다 우상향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까요? 라는 건데요. 그 역시 첫 번째 배경에는 바로 미국 증시가 있죠. 우리가 소위 제롬 파월의 악재가 다 반영됐습니다. 그럴 때 많이 빠졌다라는 아날로그식 표현을 디지털식 표현으로 바꿀 때 오파동 기법이라고 했어요. 바로 여기였었죠. 8월 26일 날 1, 2, 3, 4, 5 악재가 반영되고 오히려 중방이기 때문에 얘는 직전 저점에서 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올라갈 때 중방 직전 근처에서는 조심하셔야 되겠죠. 여기 240도 그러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S&P 500 기준으로 봤을 때 얘도 밑에서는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은 좀 미약하긴 하지만 밑에서 조금씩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최근에 미국 시장이 올라오면서 발의 방향도 위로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어떤 뒷배경이 있을까요? 라는 겁니다. 일단 먼저 오늘 아침에 나온 그 미국 증시의 흐름을 보면은 이 앞에 고용지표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또 제롬 파월이 그러니까 뭐 고용지표가 설령 약간 뭐랄까요, 충족하지 않는 부분이라 하더라도 연준이 원하는 정도, 그러니까 소위 연준의 피봇을 기대할 정도는 나오기 힘들다는 말씀을 눈에 이렇게 드렸던 부분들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죠. 뭐 리쇼링부터 시작해갖고 IRA라든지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런 상태 속에서 오히려 미국은 현재 변수가 있어요. 중간 선거 변수가 놓여 있고요. 그죠? 근데 중간 선거 이 변수 이후에는 통계적으로 미국 주가가 올라갔다는 변수가 있다니까 이건 부정적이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PI 발표가 있죠. 이건 좀 약간 애매모호하죠. 이게 지금 월스트리트 보는 발표치는 앞에 8콤마를 7자로 바뀌는 걸로 얘기가 나오는데 대신 GDP 나오에서 보는 건 여전히 8콤마를 보기 때문에 약간 혼조입니다. 대신 지금 하나의 기대감을 또 갖고 있는 게 중국의 코로나 규제 완화 기대감이죠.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중국 증시가 밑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주고 있고요. 여기 마지노선 여기라고 했습니다. 여기 깨면 이건 M파동 실패이 되면서 L파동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를 안 깼기 때문에 얘는 여기 괜찮다. 요런 내용은 이미 여기다가 미리 우리가 무엇을 봐야 할 것인지는 항상 여러분께 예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중국의 마지노선, 그렇죠? 요걸 꼭 보시면 여기 이미 여기다가 다 모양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꼭 보십시오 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요 내용상에 어떤 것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꼭 보시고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마지노선, 그 다음에 이미 얘가 역마디존의 상승장, 그죠? 특히 이번에 좋았던 것이 이 트러스 약재가 호재다. 미리 시리즈로, 그죠? 이 앞에 역마디존 상승장이 왔다. 악재가 우리 호재까지 반응한다. 어디까지 상승할 것이냐? 일반형이 있고 그 다음에 세력형이 있다. 요 내용들을 계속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매일매일 나가는 요런 부분들은 여기 뭐 하여튼 매도는 딱 하나만 보고 한다. 뭐 더 이상 얘기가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그죠? 우리 여기 믿고 여기까지 온 거죠. 그죠? 얘는 여기. 그리고 과매도존 알전 지수 2332 아래가 왜 과매도존인지, 우리가 이 아래는 왜 매수 임했어야 되는지 여기가 있습니다. 그죠? 딱 하나만 보고 갑니다. 딱 하나만 보고 갑니다. 딱 하나만 보고 갑니다. 여전히 얘는 딱 하나만 보고 밀어붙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약간 위아래에서 완급 조절하더라도 얘가 아직 오바디가 나오지 않은 부분이니까 여기다가 이제 코삭도 오바디가 나오지 않은 상태 있죠. 여기 오히려 양쪽은 all kill 구간. 얘가 꺾어질 때는요. 이게 all kill 구간이 하나라도 이게 꺾여져야 돼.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꺾어질 때입니다. 이게 오바디고요. 둘 다 꺾을 때가 오바디 20바디입니다. 얘 근데 여전히 매수 all kill이죠. 얘도 매수 all kill 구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과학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냥 대충 막연하게 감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하게 어떤 팩트적인 부분을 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은 중간선거, 뭐, 그죠? 그 다음에 CPI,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소비심리 지수. 요 부분입니다. 일단 먼저 8일 미 의회의 권력을 누가 갖고 있느냐. 의회 권력을 재편한 중간선거가 놓여졌습니다. 다만 현재 나오는 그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여론조사를 보면 하원은 이건 공화당이 가져갈 것이다. 다만 상원은 요거는 조금 좀 저기 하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하원에서 상원까지 공화당이 가져가면 어떻게 될까요? 뭐 멀리 볼 필요도 없네요. 우리나라 지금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게. 근데 어차피 삼권 분립이라는 체제에서 이 부분 동안 우리가 또 어쩌 이게 또 다 민주당 쪽으로 가버리면 이것도 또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다만 이제 주시장 입장에서 어떻게 볼 것이냐 했을 때는 상하원을 만약에 공화당이 다 장악하게 되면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입장을 보았을 때는 향후 여러 가지 부분들, 현재 민주당이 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부분들이 막혀서 조기에 램덕이 나타날 가능성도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건 계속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다만 전체로 보면 통상적으로 중간선거는 증시의 부정적인 쪽보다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여기다 이제 중국의 코로나 규제 완화 기대감들, 이런 부분들이 현재 긍정적 작용하면서 주가를 위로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뭐 우리는 딴 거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래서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하는데 얘는 그냥 이미 얘는 0마디 쪽이 나오기 시작했고 얘는 5마디가 나오기까지 그냥 가져가라는 거 외에는 메인은 다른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종목이, 왜냐하면 종목의 회전은 자꾸만 되니까 어떤 종목이 어떻게 조정받는지 견조하게 조정받는 종목을 중심으로 해서 베팅 전략을 가져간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가 조정받아도 하단에서는 또 저점의 매수가 형성되는 모습을 주고 있죠. 오늘 보면 여기 보면 뭐 이차물 같은 거 역시 중국 관련된 재료로 밑에서도 올라가죠. 아모레 퍼시픽도 여기 예외 관심이었던 이런 것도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면 중국 관련된 종목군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역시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군들도 섬유유연제 좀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종목이 막 회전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어떨 땐 좀 힘들 때도 있어요. 그리고 기적으로는 외부로 꺾어졌던 종목군단들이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종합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지수가 위로 올라간다는 건 시가총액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니까 여전히 저점 매수는 형성되고 있다라는 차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 역시 지금의 장은 딱 하나만 보고 간다. 뭐 복잡하게 보는 게 아니라 지금의 장은 딱 하나만 보고 간다. 오바디만 보고 간다. 근데 그 오바디만 보고 하는 그 부분들이 뭐냐면 현재 시장은 여전히 우리가 딱 하나, 딱 한 가지만 나오지만 않으면 여전히 우리가 위를 보고 가잖아요. 얘가 그럼 얘가 이런 가면서 얘가 2332, 예, 이 포인트의 의미, 여긴 녹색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2155, 여기 지금 요 안에도 있잖아요. 여기 요 안에도 2155, 여기 다 써놨죠. 이건 도대체 뭐냐? 얘가 내려와서 여기 2155도 있었는데 이건 뭐냐 말이죠. 2155는 얘는 소위 우리가 부력 밑에서부터 부력이 발생하는 지수라는 거죠.
이걸 알고 내가 매매해야 된다는 거죠. 도망가기가 없다는 거죠. 다만 얘는 위로 올라가다가 오바디가 나오면 그때는 우리가 조심한다 라는 것만 염두에 두시고 매매 전략 구사하시면 되겠고요. 여전히 미국 증시가 여전히 살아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증시도 동반해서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럴 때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 이 종목군들 중에서 견적이 마이너스 4, 여기 월요일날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마이너스 3% 이내에 들어온 종목군들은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해서 명단도 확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